하나님 말씀 창세기 육 장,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십이 절 한 구절씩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죽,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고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아멘. 시간도 큰 은혜가 함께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에 하도 세상에 죄가 많아가지고 죄가 세상에 가득해거든요. 그 모든 사람들이 행하는 것이 악하고 죄만 가득해서, 야, 하나님께서 내가 이런 모습 보려고 세상을 창조했나 한탄했다. 하나님이 한탄하대. 그리고는 안 되겠구나. 이제는 집안도 더러워지면 물로 청소하잖아요. 하나님이 지어놓으신 세상이 죄로 더러워지니까 물로 청소하시는 거예요. 물청소를. 큰 홍수가 나가지고 큰 홍수가 나가지고 지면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심판을 받는 겁니다. 얼마나 큰 홍수냐. 우리 한 나흘 비 온다고 생각하면 집중호우 난리가 나잖아요. 근데 사십 일을 하루도 거르지 않고 계속 비가 쏟아진 건데 하늘에 있는 물이 그냥 싹 한꺼번에 쏟아지는 거예요. 하늘에 창을 냈다. 그 말은 여러분 큰 댐에 가면 수문 열면 그냥 물이 확 쏟아지잖아요. 비가 그렇게 와버렸다 그 말이에요. 댐 같은 데 가면 수문 열 대가 있잖아요. 그냥 물이 그냥 얼마나 막 폭포같이 쏟아집니까? 비가 그렇게 왔다 그 하늘에서 비가. 그리고 하늘에 비만 왔냐? 바다에 모든 물이 역류가 돼갖고 큰 해일이 돼서 그냥 다 땅을 덮치고 쓰나미가 온 거죠. 그리고 땅속에 있던 지하수까지 그냥 막 다 솟아 올라가지고 하늘에 있는 물, 땅에 있는 물, 바다에 있는 물이 싹 뒤엉켜서 온 천지가 다 물난리가 돼가지고 다 거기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딱 여덟 사람, 여덟 사람 세상이 다 물로 심판돼 가지고 거기서 다 목숨을 잃는데 딱 여덟 사람, 노아의 여덟 식구, 이 사람들만 그 물심판에서 구원을 받았다. 성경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지. 그래서 노아 가정이 이 가정구원, 가정구원의 모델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노아 가정처럼 가정구원 이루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이에요. 그 노아 부부 둘하고 아들 셋하고 며느리 셋이 다 구원받은 거예요. 여덟 사람, 여덟 사람. 그러니까 참 이게 가정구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덟 사람, 여덟 식구가 다 구원받은 거예요. 그럼 그 중에 하나라도 빠졌으면 이제 막 홍수가 나가지고 물이 막 불어서 다 떠내려가는데 하나는 못 탔어. 일곱만 탔어요. 그러면은 창문 밖에 보여. 그게 보여. 막 떠내려가는 게 보이는데, 아, 일곱 명이 방주 안에 들어가서 야, 그래도 우리 우리 일곱은 구원 받았으니까 뭐 어, 하나가 못 받아봤자 그거 뭐 떠내려가 죽고 있는데 그래도 하나 잃었어도 우리 일곱은 구원 받았잖아. 그러니까 그 일곱 명이 방주 안에서 막 좋아서 기뻐했겠어요? 아니잖아요. 일곱이 구원 받았어도 한 사람 구원 못 받은 그 남은 식구 때문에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여러분들. 우리 구원 받은 것은 또 기쁘고 감사한 일이지만, 그러나 그 한 사람 구원받지 못한 가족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창문 밖에 보이지 막 떠내려가는데. 그러니 여덟 중에 여덟이 다 구원받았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 중에 한둘 구원 못 받아가지고 저 홍수 속에 떠내려가고 있는 게 창문으로 보이면 방주 안에 여섯 명이 참 기쁘기만 하겠냐고요. 구원받았으니까 기쁘긴 하겠지만, 그러나 구원받지 못한 그 두 사람 때문에 얼마나 또 마음이 아프겠어요. 근데 노아의 식구는 여덟 식구가 다 구원받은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저 여러분 가정에 노아 가정처럼 가정구원 역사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거기서 구원받은 게 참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죄악이 가득했는데 어째서 노아는 거기서 구원받았냐? 오늘 뭐라고 말했어요? 우리 예, 구 절 읽어보세요. 구 절 있습니다. 구 절 시작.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야, 그렇게 죄악이 가득한 세상인데 그 가운데 노아는 의인이요. 따라합시다. 의인이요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했더라. 한번 따라합시다. 의인이, 의인이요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했더라. 야, 그렇게 죄악이 관영한 세상 속에서 노아는 의인으로 살고 완전한 자로, 하나님만큼 완전하지 못해도 그래도 사람으로는 저 정도면 완전하다 싶을 정도로 산 거예요. 그리고 늘 하나님하고 동행했더라. 그래서 심판을 면한 겁니다. 그 가정이.
그런데 야, 다른 사람들은 다 죄악에 관영, 죄악이 가득한데 노아의 가정만 왜 그렇게 살 수 있었을까? 오늘 뭐라고 말해서 다시 한번 보세요. 팔 절 말씀 보세요. 팔 절 다시 팔 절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뭘 입었다고요? 은혜를 입었더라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의인으로 살고 완전하게 살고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입혀준 게 아니에요. 순서를 잘 알아야 돼요. 의인이고 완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그게 이뻐서 은혜를 입혀준 게 아니에요. 은혜를 입혀주니까 의인으로 살고 완전한 자가 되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은혜가 먼저예요. 은혜가 먼저예요. 은혜를 입혀놓으니까 그 죄악 많은 세상 속에서도 의인으로 살고 완전한 자로 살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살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우리 모두의 가정가정마다 노아의 가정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이에요. 죄악의 홍수, 죄악의 홍수. 노아가 나중에 물홍수가 났을 때에는 나무로 방주지어서 그래서 그 육신이 구원받았죠. 그런데 물홍수 이전에 이미 영적으로 죄악의 홍수, 죄악의 홍수. 죄악의 홍수가 온 세상을 휩쓰고 있을 적에 은혜의 방주, 은혜의 방주. 은혜라고 하는, 하나님 은혜라고 하는 방주 안으로 쏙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영혼이 구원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들요. 그러니까 물홍수의 나무 방주 속에 들어가 육신이 구원받기 이전에 먼저 영적으로 죄악의 홍수 속에서 은혜의 방주 안에 들어가서 먼저 영혼이 구원받은 거예요, 여러분들요. 이런 역사가 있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이에요. 그래서 은혜가 임해야 돼, 은혜가 임해야 돼. 얘들도 다 보면은 다 천사 같아, 천사. 야, 우리 아이들 오늘 또 보니까 얼마나 이뻐요. 저 속에 죄가 있을까? 저 속에 죄가 있을까 싶죠? 근데 이 아이들 마음속에도 큰 그 영혼 깊은 곳에 딱 죄가 숨어 있어요. 죄가 스며들어 있다고. 그러니까 어릴 적에는 이게 드러나지가 않아. 어릴 적에는 그냥 잘 부모가 하던 대로 따라하고 그렇게 하니까 죄가 없는 것 같아. 천사들 같아. 그런데 조금씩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자기 의지가 생기고 자기 고집이 생기고 자기 생각이 생기고 막 자아가 생기고 흔히 사춘기라고 하잖아요. 이때가 되면 이제는 이 죄가 막 드러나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부모의 말도 잘 안 듣고 선생님 말씀도 안 듣고 교회 가는 것도 싫고 아무튼 좋다는 거는 다 싫어. 좋다는 건 다 싫어. 그렇게 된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 그랬어요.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입혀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이에요. 은혜를 입었으니까 노아가 그 죄악 세상 속에서도 의인으로 산 거예요. 은혜가 없었으면 노아도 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노아도 다 세상 따라서 죄악 가운데 살다가 그 물심판 때 노아도 다 죽고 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은혜를 다 입혀주니까 그 죄악 세상 속에서도 딱 믿음 지키고 의인으로 살고 완전한 자로 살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해 주신 거예요. 그 노아의 가정 여덟 가정 여덟 명을 선택한 겁니다. 왜? 대홍수 이후에 새로운 인류의 조상이 되게끔 만들려고 여덟 명을 딱 선택해 줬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은 은혜를 입혀줬어요. 은혜로 보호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모든 예향교회 성도의 가정 가정마다 이런 축복이 있길 바라고 다 은혜 입혀주시길 바라고 여러분 가정을 통해서 또 많은 영혼들 구원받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손 따라합시다. 은혜를 입혀주옵소서. 다시 한번 은혜를 입혀주옵소서. 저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입혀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를 입혀줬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해 주려고 방주를 지어라. 방주를 지어라. 앞으로 큰 홍수가 오는데 방주를 지어라. 근데 그 방주에는 수많은 동물들도 암수 한 쌍씩 타야 되지. 그래야 나중에 새끼들이 나서 보존되니까. 그 만 칠천 종류가 되는 그 많은 동물들이 있는데 이거 다 실으려면 얼마나 방주가 크겠어요. 그래 요즘으로 따지면 한 삼만 팔천 톤짜리 배수량, 그러니까 삼만 팔천 톤을 실을 수 있는 큰 배를 짓는 거 백이십 년 동안 짓는 거예요. 노아가. 주보에 한번 봐보세요. 주보에. 노아 방주의 딱 사이즈대로 실제로 딱 이렇게 재현을 해놓은 미국에 있는 테마파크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큰 배를 지어낸 거예요. 이렇게 큰 배를. 여덟 명 식구가 이 큰 배를 지어낸 겁니다. 그 성경에 다 나오니까 그거 사이즈대로 다 재현할 수 있을 정도로 나오잖아요. 그러니 이게 참 쉬운 일이냐고. 이게 쉬운 일이에요. 노아가 하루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큰 홍수가 날 거니까 방주를 지어라. 이거 지으려면 백이십 년 걸린다. 그러니 백이십 년 동안은 내가 홍수 심판을 유예해 줄 테니까 잠깐 미뤄줄 테니까 그 기간 동안에 이걸 지어라 하고 명령하신 거예요. 그럼 노아가 지으려고 하는데 자기 혼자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제일 먼저 부인하고 상의를 해야지. 부인하고. 그래 여보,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앞으로 큰 홍수가 나니까 삼만 팔천 톤짜리 배를 지으라고 그랬는데 참 이거 내가 생각할 때 엄두가 안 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럴 때 노아의 아내가 그 말을 듣고 무슨 쓸데없는 소리 하냐고 말이지. 하늘 한번 보라고 말이지. 일 년에 가봐야 비가 삼백 밀리미터도 안 오는데 당신 말대로 진짜 한번 비가 많이 와서 홍수나 한번 났으면 좋겠네요. 우리나라는 일 년에 천이백 밀리미터 비가 오는데 사분의 일도 안 와, 삼백 밀리미터도 안 와. 비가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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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 때만 잠깐 났다고 치고 마는데 무슨 놈의 홍수냐고 말이요. 무슨 놈의 홍수냐고. 그 있지도 않을 홍수를 준비하자고 백이십 년 동안 삼만 팔천 톤짜리 이런 큰 배를 무슨 수로 지느냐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노아의 아내가 핀잔을 줬으면 노아가 못 짓고 말아요. 못하고 말죠. 남자들 아무리 하려고 여자들이 반대하면 못하는 거예요.
뭐 말도 필요 없어. 이렇게 한번 째려보면 끝나는 거예요. 말도 안 하고 위아래로 한번 째려보면 끝나는 거예요. <laughs> 두 말을 못 붙여요. 저도 보면. 응? 두 말을 못 붙이는 거예요. 남자들이. 한번 하자겠다고 제가 딱 째려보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야, 노아의 아내가 당신은 허튼 소리 하는 사람 아니고 당신은 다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분이고 당신이 믿는 하나님도 허튼 소리 하는 분이 아니고 이렇게 말씀하실 적에는 뭔가 뜻이 있어서 정말로 그렇게 될 것인 것을 믿고, 그래서 부부가 딱 거기서 믿음으로 하나가 된 겁니다. 거기서부터 방주가 출발이 된 거예요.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정가정에 부부간에 다른 걸로는 티격태격 티격태격 싸워도 괜찮아요. 남편 의견이 있고 아내 의견이 있습니다. 요즘은 다 보면 누구 의견 따라갈 거 없어요. 다 부부간에도 남편 의견이 있을 수 있고 아내 의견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다른 거 가지고는 다 티격태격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신앙적인 문제, 신앙적인 문제만큼은, 교회 섬기는 문제만큼은, 믿음 생활하는 문제만큼은 부부가 딱 한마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이에요. 그래야 방주 지어요. 그래야 가정구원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노아가, 노아는 하나님 앞에 직접 들었잖아요. 하나님 직접 들었으니까. 그렇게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노아 아내가 뭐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다고 말이지. 돈 밥 먹고 식은 소리 한다고 말이죠. 땅 묵살해 뿌렸으면 방주 시작도 못 해보고 말인데. 아, 그런데 노아의 아내가 남편 말을 따라서 그래, 그럼 우리 둘이 한번 해봅시다 하고 딱 부부가 한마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방주를 지을 수 있는 출발이 된 겁니다. 출발이 돼. 그런데 출발은 하는데 늙은 이 두 부부가 어떻게 또 그걸 지어냅니까? 두 부부가 다 늙었어요. 육백 살 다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자기 몸 가누기도 힘들는데 이제 뜻은 합치고 마음은, 마음은 있지만 그거 어떻게 이 큰 배를 노 부부가 짓냐고요. 그러니까 못하니까 아들 셋을 불러요. 아들 셋을. 아들 셋을 불러가지고 노아가 이야기하는, 아빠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아빠에게 말하기를 잠시 후면은 큰 홍수가 나서 다 멸망하니까 빨리 방주를 지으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다. 근데 너희도 보다시피 엄마 아빠는 이제 다 나이가 들어서 이 방주를 지을 수가 없으니 너희 삼형제가 힘을 합쳐서 같이 해준다고 하면 지을 수 있는데 너희가 반대한다고 하면 할 수가 없구나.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이야기를 저기. 그 세 아들이 아이고 아버지 무슨 쓸데없는 소리 하세요.
이런 삼만 팔천 톤짜리 큰 배를 지으려면요, 아버지 우리 삼형제가 전부를 다 갖다 바쳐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죠. 우리도 다 가정을 이루고 생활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지어냅니까? 아버지 아무리 말은 좋지만은. 그리고 아들들이 셋이가 그냥 딱 반대하고 못한다고 해버렸으면 방주 시작도 못했는데, 야, 그 세 아들이 우리 아버지는 허튼 소리 하신 분 아니고, 우리 아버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와셨는데 엉뚱한 소리 하신 분 아니고, 우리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허튼 소리 하시는 하나님 아니시고, 그렇게 말씀하실 적에는 반드시 그렇게 이루어진다. 그 세 아들이 다 믿음이 생겨서 그래서 아버지 좋습니다, 한번 해보십시다 하고 그 세 아들이 마음을 합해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방주를 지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다른 것 없어요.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부모의 신앙에 마음을 합해주는 게 이게 제일 큰 축복입니다. 믿어지시면 아멘 하십시다. 여러분 자식들 키워서 뭐 할 겁니까? 서울대 보낼 겁니까? 고시 패스 시킬 겁니까? 그게 목표의 전체가 아니잖아요. 서울대 가고 고시 패스해도 하나님 모르고 예수님 모르고 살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게요. 부모 마음에 무슨 기쁨이 있겠냐고 말이죠. 예수 믿는 성도의 부모의 제일 큰 소원은 서울대 가는 것도 아니고 의사 되는 것도 아니고 박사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되면야 좋겠지만은 그저 고시 패스하는 것도 아니고 미스코리아 되는 것도 아니고, 예수 믿는 부모의 마음에는 자녀들에게 뭘 제일 바라겠냔 말이야. 다른 거 다 되면 좋겠지만 예수님 안 믿고 신앙생활 안 하면 다른 거 다 잘 돼도 아무 낙이 없어. 부모가 아무 기쁨이 없어요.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들, 우리 모두의 자녀들이 노아의 세 아들과 같이 다른 것은 의견이 엇갈릴지 몰라도 요즘 신세대들은 부모보다 더 잘 자라나요. 부모 말은 다 보면 다 고리타분할 때가 많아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더 잘 알아요. 그러니까 나이 들면 이제 젊은 사람들 따라가지고 맞춰주는 게 좋아요. 그렇지만 다른 것은 다 어긋날지라도 신앙생활 하는 것만큼은 자녀들이 부모하고 딱 한마음 되어지면 얼마나 좋냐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가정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만, 그래야 방주를 짓는 줄로 믿습니다 말이죠. 그래 방주를 짓. 안 그랬고 자녀들이 아이고 우리는 안 해요 하고 떨고 나가, 나중에 큰 홍수가 나가지고 창문 밖에 자녀들 떠내려가는 거 다 보이는데 자녀들이 그냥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무리 나중에 방주 문을 쳐도 문이 안 열려. 한번 닫아지면 소용없어요. 응? 그 창문 밖으로 막 떠내려가는 게 보이는데 부모는 방주 안에 타가지고 야 그래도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좋아 그러고 있겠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나 혼자 구원받는 거 되는 게 아니요. 우리 자녀들이 다 구원받아야죠. 우리 자녀들에게 은혜 주셔가지고 노아의 세 아들들처럼 자, 부모의 다른 것은 조금 어긋날지 몰라도 신앙적인 문제만큼은 부모하고 딱 한마음 돼가지고 가정구원 방주 짓는 가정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이에요. 얼마나 귀. 그럼 노아의 아내는 노아 부인이니까 부인이니까 그럴 수도 있고, 남편이 여자는데 살아온 정으로라도 해줄 수 있고, 노아의 아들들은 아들들이니까 아들들이니까 그래도 아버지가 이야기하는데 효도하는 마음으로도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런데 노아의 세 며느리들도 참 대단한 사람들. 이 세 며느리가 어느 날 시아버지가 와가지고 하는 소리가 앞으로 큰 홍수가 날 건데 백이십 년 뒤에. 그러니 우리 방주를 짓자고 이야기할 적에 가만 보니까 시아버지 이상해진 것 같아. 응? 어느 날 그냥 방주를 짓자고 그러는데 이 보니까 삼만 팔천 톤짜리 배를 짓자는 거예요. 이 시아버지가 잘못된 거다. 며느리 셋이 모여갖고 회의를 해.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형님 동생이 첫째 며느리 나 이거 나 한다, 나 이거 안 한다. 둘째 며느리 아이고 나 이거 아무리 시아버지 말이야 이거 나는 못 따라가지 못해. 이 계속 이렇게 할 거면 우리 다 친정으로 가자고 그러자. 그 세 며느리가 딱 반대하고 피켓 들고 반대하고 데모하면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세 며느리가 우리 시아버지 가만 보니까 허튼 소리 하신 분 아니고, 우리 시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허튼 소리 하신 하나님 아니고, 우리 남편들이 믿는 하나님 허튼 소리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가 다 힘을 모아서 이게 너무너무 힘든 일이지만 우리 세 가정이 이 큰 배를 치 이게 다 엄두도 안 나는 일이지만 우리도 다 생활이 있고 계획이 있고 참 보면은 아껴 쓰고 콩나물값 아껴서 그 저금하고 모으고 그렇게 알뜰살뜰 살림해 나가는데 이 큰 배를 진짜 이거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마음을 합쳐봅시다. 형님 동생 마음을 합쳐봅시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세 며느리도 딱 마음을 합쳐주니까 여덟 사람, 노아와 노아의 부인과 노아의 세 아들들과 노아의 세 며느리들이 딱 한마음 돼갖고 여덟 식구가 방주 지읍시다 해가지고 방주 건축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여덟 식구가 다 구원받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들, 집안에 들어온 사람도 참 중요해요. 여러분 가정에 앞으로 며느리 볼 때 노아의 며느리들과 같이 믿음으로 하나 될 수 있는 며느리들 들어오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이에요. 집안에 사위가 들어올 적에 믿음으로 하나 될 수 있는 사위가 들어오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이에요. 온 식구가 믿음으로 하나가 돼야 되는데 나중에 소돔 고모라 불심판 날 적에는 롯의 사위들이 하늘에서 불이 내려 하나님이 심판한다고 하니까 다 농담으로 하겠더라. 장인어른 무슨 쓸데없는 소리 하세요. 그 믿지 않았어요. 그, 그들은 구원 못 받아요. 가정구원이 이루어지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 은혜 주셔가지고 아무쪼록 부부가 믿음으로 하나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들이 믿음으로 하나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들어오는 사람 사위가 됐건 며느리가 됐건 믿음으로 하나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온 식구가 한마음 됐어. 온 식구가. 그 여덟 명이 딱 한마음 돼갖고 이 방주를 지어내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럼 노아가 배를 잘 만드는 사람이냐? 그것도 아니요. 노아는 농사 짓는 사람이고 목축하던 사람이고 아무것도 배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럼 배를 어떻게 지을까요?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시면, 야 노아야, 배 길이는 백삼십육 미터가 되게 만들어라. 넓이는 어떻게 할까요? 이십이 미터가 되게 만들어라. 높이는요 십삼 미터가 되게 만들어라. 하나님의 규격을 다 가르쳐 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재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다 말씀해 주고, 그리고 방주를 나무로 지었는데 나무 아무리 잘 이렇게 붙여놔도 그 틈으로 물이 셀 수가 있잖아요. 그 노아야 빨리 나와가지고 저 역청 있잖아요. 역청. 역청이란 건 오늘로 치면 아스팔트, 아스팔트. 그곳에 지금도 석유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막 석유가 땅으로 막 솟아 올라와가지고 굳어진 게 있어요. 역청, 역청, 아스팔트. 그거를 가져다 긁어다가 다 여기 배 바깥에다가 다 바른 겁니다. 이것은 방수 처리를 한 거예요. 방수 처리. 그래가지고 큰 홍수가 났는데 물이 한 방울도 스며들지 않고 딱 물이 안정되게 떠 있을 수 있도록 그런 귀한 배를 만들이, 노아가 알아서 만든 게 아니요. 성경이 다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쳐 준 겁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설계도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우리 인생 설계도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면 절대로 인생이 침몰되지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면 절대 죄악의 물이 스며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말씀대로 안 사니까 펑크가 나는 겁니다. 말씀대로 안 사니까 침몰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인생의 설계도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말씀은 인생의 설계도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렇게 말씀 지어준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온 식구가 여덟 사람이 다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얼마나 성경 말씀이 귀한지 알 수가 없어. 앞으로 십이 주 동안 이제 오월 셋째 주부터 성경 말씀 또 배울 텐데 신앙의 뼈대를 세울 거예요. 가장 기초적인 거, 기초적인 거. 여러분 와가지고 아 이거 목사님 이건 다 아는 건데요. 그, 그거 아는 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가장 기초적인 거. 가장 기본적인 뼈대를 딱 세워야 정립을 시켜야 정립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다 아는 거라도 내 신앙에 딱 정립을 시키고, 또 아직 믿음이 좀 약하다 싶으면 다 이번 기회에 들이 이번 기회에. 나중에 따로 뭐 시간 내고 하면 좋은데 그럴 수가 없잖아요. 주일 때 주일 낮 예배 다 모일 때 하는 거니까 이럴 때 다 듣고 내 것으로 딱 삼아요. 내 것으로 삼아갖고 한 번 배워놓으면 죽을 때까지 쓸 수가 있어요. 나중에 누가 됐든지 간에 내 가족도 좋고 친구도 좋고 이웃도 좋고 교회 새신자도 좋고 초신자도 좋고 누가 됐든지 간에 하나님이 나한테 영혼만 붙여주면 같이 일대일로 같이 그냥 쭉 읽어가면서 그 사람 믿음을 세워줄 수 있도록 훈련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교회 주의 종만 주의라는 게 아니에요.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잖아요. 여러분이 다 양육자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져 갖고, 그러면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씩 한두 사람 찍으면 이게 다 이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니까. 하나님 말씀이 인생의 설계도다. 말씀으로 견고하게 세워지는 귀한 가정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